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제가 설교를 위해서 어떤 본문을 선택하는 이유는 그 설교 본문과 우리의 상황이 비슷하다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설교 본문을 정합니다. 오늘 말씀 본문의 그 스가랴서의 이 상황도 우리의 상황과 비슷하다 생각이 되어서 이 말씀을 통하여 나에게 주시는 말씀, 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우리 교회에 주시는 말씀으로 듣는 자세를 갖게 되면 더 은혜가 될 것이고 은혜의 말씀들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처럼 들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사랑하는 말씀이고요. 근데 그 말씀에는 여러 부분이 있죠. 어, 책망하는 부분도 있고 또 은혜가 되는 그런 말씀도 있고 어, 다양합니다. 물론 사람들은 다 달콤하고 은혜스러운 그런 말씀을 더 좋아하겠죠. 그러나 이 말씀의 편식은 옳지 않습니다. 균형 있게 읽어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내 어떤 기준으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 전체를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책망의 말씀보다는 그래도 위로가 되는 말씀, 힘이 되는 말씀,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지는 그런 말씀을 더 좋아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살면서 나는 이제 희망이 충분하고 소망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그런 게 없어도 된다라고 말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늘 소망이 있고 또 기쁨이 있지만 늘 부족하게 느껴지고 더 많은 걸 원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때로는 내 스스로에게 힘든 일이 있을 수도 있고 또 다른 사람을 통해서도 힘든 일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인생을 살아보니까 조금씩은 계속 힘들어요. 힘든 게 전혀 없어지는 건 아니고 조금씩은 계속 힘들게 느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럴 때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그걸 풀겠습니까? 어떤 사람들은 이제 술로 그걸 이제 푸는 사람도 있겠죠. 술을 먹으면서 그걸 풀기도 하고 스트레스 풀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이제 노는 거를 통해서도 풀기도 하고, 또 요즘에는 또 먹는 거, 예, 맛있는 음식을 배불리 먹으면서 삶의 힘든 거를 잊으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도 많을 것입니다. 그러나 제가 믿는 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세상적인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힘을 얻어야 된다고 믿습니다. 우리가 낙심되고 힘들 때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을 통해서 오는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소망을 통해서 우리가 더 힘을 낼 수 있고 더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의 배경은 남유다가 바벨론에 멸망되어서 이제 포로가 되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다 포로로 끌려간 상황에서 고레스라고 하는 왕을 통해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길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성전 재건, 그들의 그 성전을 다시 재건하는 꿈을 가지고 포로 공동체, 포로에서 귀환한 사람들이 다시 예루살렘에 돌아왔는데 대략 한 오만 명 정도가 돌아오게 된 것입니다. 어, 이미 세월이 많이 지났기 때문에 그곳에 끌려간 포로지에서 정착하면서 살던 사람들이 거기서 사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또 다시 포로에서 돌아와서 예루살렘에 온 사람들도 있을 것이었습니다. 이제 성전을 재건하려고 하는 그런 꿈을 가지고 왔지만 정착 과정이 쉽지가 않았습니다. 어, 열정적으로 시작을 했지만 거기에 이미 거주하고 있었던 사마리아 사람들이라든가 이런 이방인들의 방해 때문에 성전 재건이 중단되고 또 어렵게 되었습니다. 생각처럼 쉽게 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죠. 항상 새로운 곳에 가면은 이미 거기에 기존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따뜻하게 환영해 주지 않는 텃세를 부리는 사람들이 항상 있기 때문에 정착하는 게 그렇게 쉬운 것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오월이 되니까 우리 동네에도 이제 제비가 다시 돌아왔더라고요. 강남 갔던 제비가 돌아왔는데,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 아파트 들어오는 입구에 그 제비가 둥지를 틀었어요. 제비 너무 사랑스럽고 귀엽고 좋은데 문제는 이 제비 새끼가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제가 또 그걸 보니까 마음이 또 안 좋잖아요. 그걸 또 살리려고 사다리를 가지고 두 번이나 올렸거든요. 또 떨어지고. 그런 과정들을 보니까 이게 마음이 힘들어서 올해는 제비가 좀 둥지를 안 틀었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둥지를 또 짓기 시작하더라고요. 이게 제비의 귀소 본능이라고, 그러니까 그곳이 굉장히 먼 거리를 날아가서 겨울철을 나고 오월 정도나 사월, 일리노이주는 한 오월 정도에 오는 것 같아요. 근데 올 때에 자기가 있었던, 태어났던 자리를 또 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 오는 건 아니고 사십사 퍼센트 정도는 어, 자기가 태어났던 곳으로 그걸 어떻게 찾아서 오는지 참 신기하기도 하지만 이 자연의 신비 같습니다. 그래서 그 제비도 또 똑같은 우리 둥지에다가 이렇게 또 짓는 거예요. 작년에 그런 힘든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둥지를 이제 지어지는 과정 속에서 제가 이게 이거를 막대기로 긁어가지고 <laughs> 둥지를 털어내는 겁니다. 예, 불행의 씨앗을 미리 자르기 위해서 그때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예, 근데 또 제비도 참 포기하지 않고, 그래서 저와 제비가 지금 서로 눈치 싸움을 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참 힘듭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도 왔잖아요. 정착하기 위해서 새로운 꿈을 가지고 왔는데 그 정착 과정이 그렇게 만만하지 않았던 겁니다. 너무 힘들었고 또 외부 사람들이 결코 고운 시선으로 반겨주지 않고 또 거기에 이제 기근도 있고 삶의 어려움들이 계속 몰려왔기 때문에 그들이 이제 지쳐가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거의 한 십육 년 정도 성전 건축이 이제 방치되고 중단이 되어서 세월이 흘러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 지친 거죠. 몸도 지치고 마음도 지쳐갈 그 때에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한 위로였습니다. 그래서 이 스가랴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용기를 주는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구 절 말씀 보십시오. 선지자의 입의 말을 이날에 듣는 너희는 손을 견고히 할지어다. 손을 견고히 할지어다라고 하는 말은 한마디로 용기를 내라 라고 그런 말이죠. 용기를 내라. 위로와 소망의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것이에요. 제가 왜 이 말씀을 필요하다고 생각하냐면 오늘 우리의 삶에도 용기가 필요한 것 같아요. 또 위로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항상 뭐 더 잘해야 돼, 더 완벽해야 돼 라고 하는 그런 부분보다는 이렇게 용기를 심어주고 위로해주는 따뜻한 그 말씀을 통해서 더 북돋아주는 그런 은혜를 느끼기 원하는 것입니다. 왜 사람들의 마음이 약해지냐면 뭔가 하려는 일들을 할 때 그게 생각보다 잘 안 될 때 사람들이 낙심하는 겁니다. 자꾸 하려고 하는데 그게 안 되니까, 실패하니까, 그러면서 자존감이 뚝뚝뚝 떨어지게 되는 거죠. 아, 아무래도 이거는 좀 안 될 것 같아. 스스로 이제 포기하게 되고 손을 놓는 겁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손을 견고히 할지어다. 손을 견고히 할지어다. 여러분, 우리가 문제와 상황을 만나게 됩니다. 근데 문제와 상황을 보게 되면 거기에 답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절망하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나 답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든 문제는 답이 있다. 예, 모든 문제는 답이 있다. 한국에 이제 어떤 교회에서 특별 새벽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특별 새벽 기도를 하는데 목사님이 보니까 청년들이 많이 나오는 거예요. 대학생 애들이 굉장히 많은 숫자가 새벽 기도를 빠지지 않고 열심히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너무나 기특해가지고 목사님이 청년에게, 아니 지금 중간고사 기간인데 어떻게 이렇게 열심히 새벽 기도를 올 수 있느냐 그랬더니 그 한 학생이, 목사님이 그러셨잖아요. 기도 속에 답이 있다고요. 그런 말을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기도 속에 답이 있다. 답을 찾으러 온 것이죠. 누가 믿음이 더 큰 것 같습니까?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 성도는요, 상황을 뛰어넘는, 문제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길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믿는 것이고, 기도를 통하여 답을 찾는 성도가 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어떤 상황만 보고 문제만 보고 위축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담겨 있는 답을, 하나님의 은혜를 찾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늘 걱정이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은 하루에 걱정을 많이 하시는 스타일입니까? 아니면 걱정을 하나도 하지 않고 편안하게 지내는 분이십니까? 이것도 염려하고 저것도 염려하고 걱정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 있죠. 늘 걱정과 염려를 머리에 이고 산다라고 말할 정도입니다. 앞으로 일어나지도 않을 일인데도 불구하고 그걸 미리 끌, 끌어다가 땡겨다가, 아, 저렇게 이런, 이런 일이 생기면 어떡하나, 저렇게 되면 어떡하나, 미리미리 걱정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믿음이라는 게 무엇입니까? 믿음은요, 근심과 걱정보다는 긍정적인 생각을 갖는 것입니다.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에요. 믿음 안에서 긍정적인 생각. 예수님께서도 우리 신앙생활 할 때 너무 걱정, 근심하는 그런 신앙생활은 옳지 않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근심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염려하지 말라. 너의 모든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고 말씀하셨지, 염려하고 고민하고 그렇게 신앙생활 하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좀 우리의 믿음이 긍정적인 밝은 시각을 가지고 바라보는 것이죠. 나 자신에게도 그런 시각을 가져야 되겠지만 다른 사람에게도, 다른 사람을 볼 때에 부정적인 시각, 아우, 저 사람 저 어떻게 되면 저렇게 되면 어떡하나, 그런 부정적인 시각으로 볼 시간에 그 사람을 위해서 축복해주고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주는 것이 훨씬 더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반드시 잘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말이에요. 반드시 잘 되게 되어 있습니다. 잘 될 것입니다. 잘 될 것입니다. Surely go well. It will surely go well. 잘 될 것입니다. 다 잘 될 것입니다. 이것은요, 그냥 말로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믿는 사람들이 우리가 갖고 있는 어떤 상황이 답답하고 어떤 답이 없는 것 같이 느껴지는 그 상황에도 불구하고 잘 될 것입니다라고 하는 긍정적인 소망을 열면서 그 상황에 위축되지 않고 상황이 안고 있는 가능성에 더 눈을 돌리고 어깨를 펴고 기죽지 않는 거예요. 상황 때문에 어렵다라고 하는 상황 때문에 이렇게 위축되지 않는 그런 믿음이 되어야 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도움 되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 안에서 불가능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부르시는 하나님 우리가 믿는데 왜 내가 갖고 있는 문제를 하나님보다 더 크게 여기고 그것 때문에 좌절하고 절망할 필요가 있겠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위로가 임하기를 바랍니다. 다 잘 될 것이다. 하나님 안에서 잘 될 것이다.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주시는 말씀도 지금 성전 재건이 중단되어 있는 상태고 어떻게 보면 상황이 되게 암담하고 절망적인 상황인데 하나님은 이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긍정적인 말씀을 하시는 거거든요. 마치 성전 재건이 다 이루어진 것처럼, 다 이루어진 것처럼 평화의 축복이 가득한 그런 내용을 말씀하십니다. 삼 절부터 오 절 말씀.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시온에 돌아와 예루살렘 가운데서 거하리니 예루살렘은 진리의 성읍이라 일컫겠고 만군의 여호와의 산은 성산이라 일컫게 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예루살렘 길거리에 늙은 남자들과 늙은 여자들이 다시 앉을 것이라. 다 나이가 많음으로 저마다 손에 지팡이를 잡을 것이요 그 성읍 거리에 소년과 소녀들이 가득하여 거기에서 뛰놀리라. 사 절에 나이가 많음으로 손에 지팡이를 잡을 것이요 그 장수할 것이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예루살렘이 평화로 완전히 회복될 것이다. 거기 사람들이 다 즐거워하면서 그 성읍이 평화로 가득 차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상황이 그렇다는 게 아니라 앞으로 그렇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그 위로의 말씀을 주시는 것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예루살렘이 평화를 누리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은 너무나 듣기 좋고 위로가 되고 은혜가 되는 말인데 이게 어떻게 그게 진짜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겠는가? 말로만 하시는 거 아닌가? 실제로 이게 진짜 일어날 수 있는가? 근거가 뭡니까? 라고 물을 수 있잖아요. 근데 여기 근거가 저는 이 두 가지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 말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확실한 근거가 뭐냐면 하나님이 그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 이 절 말씀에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그를 위하여 크게 분노함으로 질투하노라. 참 이 생소한 언어죠. 질투라고 하는 말. 하나님이 질투하신다라고 하는 표현이 은유적인 표현이죠. 이 질투라고 하는 것은 사람에게서 느끼는 그 감정들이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뭐 사람처럼 이렇게 질투도 하시고 뭐 그러실까라고 할 때 좀 이해가 좀 안 되는 부분이지만 이것은 자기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그 사랑을 얘기하는, 표현하는 그런 표현입니다. 여러분, 왜 사람이 질투하게 됩니까? 여러분이 누군가를 너무나 사랑하는데 그 사람이 나보다 다른 사람을 더 좋아하고 다른 사람에게 더 눈길을 줄 때 그때 질투가 생기죠. 질투가 안 생기나 보네요. 나랑 모르는 사람은 뭐 상관없잖아요. 근데 내가 정말 좋아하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다른 사람을 이렇게 자꾸 보고 그 사람을, 그 사람에게 마음을 뺏기면은 이 질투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왜? 사랑하니까. 관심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질투는 사랑하기 때문에 관심이 있기 때문에 생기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질투하신다라고 하는 표현은 그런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자기 백성을 향한 절대적인 사랑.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기보다는 다른 것을 더 사랑하고 거기에 더 마음을 쏟는 걸 볼 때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것이죠. 또 하나님의 백성들이 비록 그들의 어떤 잘못 때문에 많은 고난을 겪기도 하지만 이방 민족들에게 압제당해서 고난을 겪고 힘든 삶을 살아가는 것을 볼 때에도 하나님의 사랑은 질투할 정도로, 질투하는 마음이 생길 정도로 하나님의 마음이 움직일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렇게 사랑하시기 때문에, 자기 백성을 끔찍하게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하나님의 사랑, 이게 성도에게 가장 강력한 힘이 뭡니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성도의 가장 능력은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그 사랑이 가장 위대한 성도의 능력인 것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사랑이 탁월하기 때문에, 질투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다 잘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위로의 말씀이 스가랴서 말씀이라고 믿습니다. 회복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고 잘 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두 번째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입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하시면 그 약속을 반드시 이루십니다. 사람은 어떨까요? 사람은 어쩔 때는 잘 지키다가 어쩔 때는 또 안 지키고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은 또 말을 먼저 합니다. 근데 그 말이 공수표일 때가 많아요. 말을 지키지 않고 말을 지킬 능력도 없으면서 그냥 말만 먼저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자신이 하신 말씀에 대해서 끝까지 책임지시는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 여기에 팔 절 말씀을 보십시오. 인도하여다가 예루살렘 가운데 거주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진리와 공의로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백성을 삼으시고 그들에게 시내산의 율법을 통해서 십계명을 주시고 하나님과 언약을 맺게 하셨잖아요. 하나님은 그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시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언약, 하나님의 언약을 저버렸고 두 당사자가 언약에 신실해야 관계가 유지될 수 있는데 그 관계를 깨뜨려 버렸던 것입니다. 언약이 더 이상 이제 유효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 때문에 그 언약은 이제 더 이상 유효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언약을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부족함 때문에 실패하지 않도록 하나님은 그 언약을 갱신하셔서 새롭게 하셔서 이제 그들에게 새로운 언약을 주시는데, 그것은 자기 백성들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떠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떠나지 않을 것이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마치 우리가 이제 선한 목자, 우리 하나님을 선한 목자로 표현하잖아요. 그 선한 목자가 양에 대한 모든 책임을 다하고 그 선한 목자 노릇을 다 해줍니다. 근데 양은 목자로 여기지 않습니다. 선한 목자로 여기지 않고 자기 갈 길을 가고 거부하고 자기 방식대로 살면서 반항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러면 이제 저 양은 내 양이 아니다라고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 그렇게 하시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비록 그들이 나를 떠나서 제 갈 길로 방황한다 할지라도 너는 내 양이 맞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는 내 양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잘하기 때문이 아니라 약속을 이루시는 신실함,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있기 때문에 이 모든 언약이 이루어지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잘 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좀 부족할 수 있잖아요. 하나님의 기준에 의하면 너무나 부족하잖아요. 제가 이제 재직교육을 하잖아요. 재직교육. 삼 회 정도 걸쳐서 하는데요. 재직교육을 다 끝마치고 나면 시험을 봅니다. 근데 시험을 보는데 그 시험의 취지가 그런 겁니다. 떨어뜨리기 위한 시험이 아니라 무슨 시험입니까? 붙여주기 위한 시험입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정말 너무나 엉터리가 아니면 아, 웬만하면 시험에 다 붙습니다. 그러니까 시험지를 다 받아들이는 순간 이미 합격이에요. 예, 그냥 되는 겁니다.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에도 그런 것입니다. 내가 잘하면 그 관계가 이어지는 것이고, 내가 조금 부족하면 관계가 이제 딱 끊어지는 것이고, 그런 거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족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실패하는 자리에서 하나님이 대신, 그래도 넌 내 양이야. 그래도 나는 너를 사랑해. 너는 내 백성이야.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이 일을 이루실 것이다. 예루살렘이 평화로 회복될 것이다. 그래서 다 잘 되게 되어 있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마음이 힘들고 어려울 때가 있잖아요. 주의 말씀을 붙잡으세요. 그리고 이렇게 외쳐보세요. 다 잘 될 것입니다. 다 잘 될 것입니다. 근거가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끔찍이 질투하시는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을 끝까지 한번 하신 말씀을 반드시 이루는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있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은 다 잘 되게 되어 있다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다 잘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우리는 선한 목자를 따르는 주의 백성이기 때문에 이러한 위로와 소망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예수 믿는 것은요, 이러한 복을 누리는 복이 보장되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런데 한 가지를 요구하십니다. 다른 건 필요 없다. 한 가지를 요구하시는데 그것은 그런 복을 누릴 만한 그런 삶을 살아가라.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 요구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이제 성전 재건을 하다가 성전 재건이 뜻대로 생각보다 잘 이루어지지 않고 반대 부딪히고 힘들게 중단되다 보니까 이제는 그걸 다 포기하게 되고 사람들이 다 어디에 관심이 있냐면 자기 먹고 사는 일에 관심이 있었어요.
자기 생업, 먹고 사는 일, 거기에만 몰두하면서 아 그래 이거는 하나님의 뜻이 아닌가 봐. 좀 더 기다려야 되나 봐. 우리가 일단은 내가 먹고 사는 게 더 중요하니까 이거부터 먼저 해야 되겠다. 그렇게 거기에 몰두함으로써 행복해질 줄 알았어요. 근데 행복해지지 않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반드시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복으로 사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절대 행복해질 수가 없습니다. 평안을 누릴 수가 없어요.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것이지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내 힘으로 내가 아무리 노력을 한다 할지라도 그 삶은 진정한 평안을 누릴 수 없는 삶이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회복과 희망의 약속을 믿는 자가 해야 될 것은 삶의 우선순위의 재조정입니다. 삶의 우선순위를 조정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보통 내일 먼저 하고 나한테 굉장히 중요한 것들 먼저 하고 그리고 나서 시간과 여유가 남으면 이제 하나님의 일도 조금 하고 하나님에 대한 관심도 가지고 그렇게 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우선순위가 바뀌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먼저를 찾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랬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어떻게 하신다고 했어요? 더하시리라 그랬습니다. 근데 그 말씀도 조금 오해를 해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구하는 그 우선순위를 내가 세우는 건 아는데 그 세우는 그 목적이 나머지 내가 필요한 걸 얻기 위해서 하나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삶, 하나님의 자녀의 삶이라는 것은 지금 당장의 대가나 보답이 없다 해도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가는 거예요. 약속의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 그 약속 안에서 희망과 소망을 굳게 굳게 세워가는 삶이 하나님의 자녀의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삶의 우선순위를 조정하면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주시는 큰 은혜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그 말씀이 선한 목자가 주시는 특별한 은혜가 마지막 이제 십삼 절에 나와 있습니다. 십삼 절 같이 한번 읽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유다 족속과 이스라엘 족속아 이방인 가운데서 저주가 되었으나 이제는 내가 너희를 구원하여 너희가 복이 되게 하리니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손을 견고히 할지니라. 전에는 사람들에게 저주가 됐고 다른 사람들에게 왕따를 당했고 힘들었어요. 그러나 너희는 이제 저주가 아니라 너는 축복이 되게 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제는 너를 구원하여 하나님의 복이 되고 또 이와 같은 예루살렘의 회복을 누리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상황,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이 모든 것들이 변하여서 하나님의 축복이 되는 은혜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를 받을 것이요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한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의 삶이 다 잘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고 사는 사람, 그 마지막이 아름다울 것입니다. 하나님의 찬란한 은혜로 채워지게 될 것입니다. 나는 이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